안녕하세요. 한숨 배우러 왔습니다의 엠씨를 맡게 된 신현아입니다. 와! 대한결핵협회와 더나눔 플러스가 고성 군민을 위한 의료 봉사를 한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이 강원도 고성에서 펼쳐지는 이색 웨딩 현장! 바로 이곳에서 어르신들을 위한 리마인드 웨딩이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저희 다 같이 함께 가보시죠. 오, 와, 여기 지금 드레스랑 뭐 턱시도랑, 아, 여기 액세서리도 지금 다 준비가 되어 있는데 너무 예쁜데요? 이렇게 쓰는 건가 봐요. 드레스도 구경을 좀 해봐야 되는데, 와, 아, 여기 취향에 또 다 맞게 입으실 수 있도록 정말 다양한 드레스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턱시도도 보면은 네, 사이즈별로 이렇게 준비가 다 돼 있고요. 턱시도랑 나비 넥타이랑 없는 게 없습니다. 새로운 마음을 가지시고 결혼 생활을 <laughs> 이어나가실 수 있겠네요. 결혼식 너무 궁금해지거든요. 웨딩 사진 또 찍는다고 하니까 한번 그쪽으로 또 이동을 제가 해볼게요. 네, 지금 제 뒤에는 리마인드 웨딩 촬영 현장이 한창 진행 중인데요. 어, 보고 있으니까 우리 신랑분들, 신부분들 너무 예쁘고 멋있으세요. 아니, 이 행사가 또 이렇게 아름다울 수 있는 이유, 대한결핵협회에서 주최했기 때문인데요. 자, 이 행사의 내막이 너무너무 궁금해집니다. 저희 임정희 단장님을 모셔서 한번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리마인드 웨딩 현장을 또 도와주고 계신 더나눔 플러스의 임정희 단장님 한번 모셔봤습니다. 와, 지금 이 리마인드 웨딩 현장 또 준비 중인데, 아니, 이 행사 또 어떻게 진행되게 됐는지 좀 자세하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예. 웨딩이라는 것은 누구나 로망이잖아요.
네.
그런데 장애우나 또 결혼식을 못하고 사시는 이런 분들이 사실은 되게 많아요.
음,
그래서 그 옷을 한번 좀 입혀드려 보자 그런 마음에 봄 소식을 알려주려고 강원도 고성으로 왔습니다.
아, 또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 리마인드 웨딩 또 봉사를 굉장히 오래 하셨다고 제가 들었어요.
예.
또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될지 또 궁금해지거든요.
아, 그래요? 계획은 너무 많아요. 그런데 그걸 실천하는 거는 사실 어, 어려운 게 많고 할 때마다 어려움이 있지만 그래도 대한결핵협회에서 많은 도움과 많은 어드바이스를 해줘서 그걸 토대로 해서 이제 잘 가려고 합니다.
또 오늘 특별히 대한결핵협회하고 함께 또 이 행사를 진행하게 되셨잖아요. 마지막으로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아, 대한결핵협회가 이렇게 같이 하게 된 콜라보를 한 것이 저는 영광입니다. 지금 코로나로 인한 호흡기 질환자가 너무 많은데 또 다행히도 호흡기는 대한결핵협회가 아닐까요?
네.
그래서 같이 이렇게 저희가 동참하게 된 계기가 너무너무 저희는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음.
희망을 줄 수 있는 이런 행사가 돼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기쁩니다.
음. 아, 네.
네.
앞으로도 이런 희망 널리 널리 <laughs> 부탁드리고요.
아, 네네.
지금 좀 바쁘신 것 같아서 네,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지금 이곳은요, 대한결핵협회 의료봉사가 진행되고 있는 현장인데요. 뒤에 보시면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셔서 대기 중이시고 또 검사 중이십니다. 평소에 또 이동이 불편하셔서 검진을 받지 못하셨거나 증상이 없기 때문에 별도의 검진 없이는 잠복되어 있는 결핵균을 발견하지 못했던 분들, 오늘 이렇게 의료봉사 현장을 통해서 또 검진 받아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저희도 함께 가서 살펴보도록 할까요? 저도 곧 있으면 이제 검사를 하는데 괜히 무섭네요.
바로 뱉어! 옳지, 좋아요. 유지해요. 끝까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어, 제, 제 차례입니다. 아, 이 검사 제일 스펙타클한 것 같더라고요, <laughs> 보니까.
입으로만 후! 더 뱉어야 돼요. 더 뱉어요. 더 뱉어요. 더 뱉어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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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이고, 짧은데? 더 안 나올 것 같은데요? 음.
이게 근데 원래 한 번에 뱉고 쭉 그거예요?
그러니까 일 초 동안에 최대한 많은 걸 거의 다 뱉고 나서 나머지 잔량이 쭉 뱉는 건데.
아, 아, 이 검사가 원래 이렇구나. 아, 어쨌든 감사합니다.
네.
네. 저 혈압 좀 낮을 수도 있, 낮을 것 같은데.
혈압이 진짜 낮게 나오시네요.
낮죠?
네.
맞아, 저 저혈압이에요. 자, 이제 마지막 혈당 검사네요. <laughs> 무서운데요? 이거 생략하면 안 돼요? <laughs> 무서운데? 어. 음. 와, 이게 바로 이렇게 되는구나. 구십이 정상입니다. 제가 단 것도 좋아하는데 다행히 <laughs> 혈당은. 근데 확실히 제가 이렇게 검진하면서 보니까 몸 불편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셨거든요. 근데 또 이렇게 의료 봉사를 하러 직접 와주시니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아무튼 검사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희 대한결핵협회에서 나오신 우리 직원분들 모셔놓고 한번 인터뷰를 또 해보도록 할게요. 네, 저희 의료봉사를 도와주고 계신 직원분 모셔놓고 인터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 번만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아, 네. 대한결핵협회 강원도 지부 검사사업팀 소속 김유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오늘 이렇게 고성에서 의료봉사 진행해 보시니까 어떠세요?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놀랍기도 했고 힘들기도 했는데 저한테 오히려 더 감사하다고 해주셔서 좀 뜻깊은 날인 것 같아요.
음. 근데 이렇게 또 검사를 진행해 보니까 어르신들 반응은 좀 어떠신가요?
좋아하시죠, 많이?
음.
<laughs>
아니, 제가 아까 검사 같이 받아보니까 굉장히 열정적으로 임하시던데
아.
옳지, 좋아요. 유지해요.
평소에도 원래 그렇게 파이팅이 넘치시는 건가요?
아니요, 이 검사 자체가 어, 제가 이렇게 해주는 만큼 그게 나오는 거라서 네, 저도 같이 열심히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아. 아니, 에너지 소비 엄청 많으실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밥을 두 그릇씩 먹고 있어요.
<laughs> 이렇게 또 이동 검진 나오신 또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laughs> 좋은 사업이 좀 더 많이 퍼져서 취약계층 쪽이 좀 더 이렇게 어르신들이 진료 받, 받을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네.
아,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인터뷰도 도와주시고 봉사도 도와주시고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니에요. 제가 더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오늘 이렇게 또 의료봉사에 나오신 우리 어머님 한 분 모셔놓고 인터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어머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어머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간성에 사는 김영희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어, 평소에 이런 뭐 건강검진 같은 거 어디로 가서 받으셨어요?
네, 보건소로 많이 갔습니다.
보건소로 많이 가셨어요?
네, 네.
오늘 또 이렇게 대한결핵협회에서 이동검진을 나왔는데 이렇게 의료 혜택 받아보시니까 어떠세요?
너무 좋은 것 같으네요. 동네 가서 우리 어르신네들 모시고 오고 싶으네요.
네.
네.
아, 근데 평소에 이제 병원에서 검진 받으실 때랑 여기서 받았을 때랑 비교했을 때 어떤 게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우리는 동네 마을이라서 시골이니까 병원이 먼데 여기는 가까운 이웃에 와서 해주니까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네. 음. 아.
네.
직접 찾아와준 우리 대한결핵협회 분들께 감사의 인사 겸 <laughs> 네, 짱이죠?
네. 짱이죠. 네.
네.
고맙습니다.
시청하고 계실 우리 자녀분들을 위해 간단한 영상 편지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아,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니까 걱정 마세요.
네, 어머니 인터뷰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네, 저는 오늘 강원도 고성에서 이 대한결핵협회에서 진행하는 리마인드 웨딩과 또 의료 봉사 현장을 한번 다녀와 봤는데요. 정말 이 의료 사각지대에 계신 분들에게는 건강한 삶과 또 리마인드 웨딩을 통해서 멋진 추억을 안겨드릴 수 있는 하루였지 않았나 또 생각해 봅니다. 그럼 여러분, 저희는 쉼숨샘숨에서 다시 만나는 걸 약속드리고요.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많이 부탁드릴게요. 안녕!